오대산 소감. 이만수. 이끼를 누벼 입은 천년 고차를 감춘 듯 품어 안은 단아한 추색, 계곡을 흐르는 해맑은 물소리에 원시의 향연은 무르익는다. 산사로 굽어 누운 정겨운 오솔길을 꿋꿋이 지켜선 전나무 군락, 굽힐 줄 모르는 외줄기 갈망으로 하늘로 솟구치는 검푸른 생명력 사이에서 한 오락이 여한도 없이 백골로 선 고사목은 생사를 아우르는 기묘한 조화로 영생을 모색하는 구도자를 일깨운다. 삶은 죽음과 더불어 있고 죽어서도 지켜야 할 도리가 있어 죽음도 삶만큼이나 아름답다고.